1982년 일본 TV에 첫 방송된 초시공요새 마크로스는 방영 당시부터 이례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기존의 로봇 애니메이션이 대부분 남성향 전투물에 치중한 것과 달리 이 작품은 삼각관계와 아이돌 그리고 거대한 우주 전쟁이라는 이질적인 요소를 한데 엮었습니다. 무엇보다 린 민메이라는 가상의 아이돌을 중심으로 한 가상 아이돌 문화와 인간성과 외계인의 문화 충돌이라는 주제는 당대에는 매우 실험적인 시도였습니다. 이런 콘셉트는 메카닉 액션에 집중하던 기존 로봇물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스튜디오 누에의 카와모리쇼지, 캐릭터 디자인의 미카모토 하루히코 등 당대 젊은 크리에이터들의 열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작품의 인기에 따라 장난감, 음반 등 2차 산업도 함께 성공했고 TV 방영이 종료된 이후에도 꾸준한 인기로 인해 후속 제작 논의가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TV판 마크로스의 성공 이후 제작진은 후속 프로젝트로 극장판을 기획하게 됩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총집편 극장판이 아니라 전면 리메이크에 가까운 형태로 전환되었습니다. 그 배경에는 제작사 간의 이해관계 충돌이 있었습니다. TV판의 경우 방송 송출 담당인 타츠노코 프로덕션, 제작 투자자인 비퀘스트 그리고 기획 제작을 맡은 스튜디오 누에와 아트랜드가 공동으로 제작했지만 상호 저작권 문제 등으로 인해 권리 관계가 복잡해졌습니다. 이에 따라 극장판은 타츠노코를 배제한 채 스튜디오 누에와 아트랜드가 주도하는 독립적인 프로젝트로 새롭게 구성되며 비퀘스트가 여전히 제작비를 투자하되 기획과 연출은 누에 중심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원작자인 카와모리 쇼지는 TV판은 마크로스라는 세계의 실제 기록 영상이고 극장판은 그걸 바탕으로 후대에 만들어진 다큐멘터리 혹은 재구성된 영화 같은 느낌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즉, 극장판은 동일한 사건을 보다 극적이고 상징적으로 표현한 또 다른 해석이며 메타 서사적 실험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콘셉트로 인해 TV판과는 캐릭터의 성격과 사건의 전개, 심지어 결말까지 전혀 다르게 구성되었으며 제작 당시 감정의 밀도에 중점을 둔 장면 연출이 핵심 방향이었습니다. 그 흐름 속에서 특히 돋보이는 장면이 바로 미사일 전투신으로 감정과 액션이 절묘하게 맞물리며 극장판의 정점을 이룹니다. 이 장면은 일본 애니메이션 사상 최초로 수백 발의 미사일이 동시에 비산하며 꼬리를 남기는 연출을 시도한 장면이었고 카와모리 쇼지 본인이 직접 원화를 담당했습니다. 해당 장면은 이타노 서커스라고도 불리는 이타노 이치로의 독특한 미사일 궤적 연출과 맞물려 이후 수많은 애니메이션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핸드 드로잉으로 수십 장의 셀을 겹쳐 미사일을 모두 추적한 해당 시퀀스는 후에 수많은 메카닉 애니메이션의 교본으로 여겨지며 건담, 신세기 에반게리온 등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당시로서는 TV판 1년 분량의 예산을 극장판 한 편에 쏟아부은 수준의 퀄리티였으며 작화 감독진은 밤새워 장면 하나하나를 손으로 그려가며 작업했다고 합니다. 그 정성은 음악에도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특히 린민메이는 작품에서 단순한 아이돌 캐릭터를 넘어 이야기의 중심을 관통하는 상징적인 존재로 그려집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배경음악이 아니라 작품 속 전쟁과 평화를 결정짓는 무기이자 희망으로 작용합니다. 극중 린민메이가 부르는 주제곡 사랑, 기억하고 있나요는 인류와 외계 전투 종족 젠트라디와 멜트란디 사이의 갈등 속에서 감정과 문명의 가치를 일깨우는 전환점이 됩니다. 이 노래가 울려 퍼지는 순간 적들은 공격을 멈추고 서로에 대한 이해와 공존의 가능성이 열린다는 메시지가 전달됩니다. 이 작품은 일본에서 가상의 아이돌 문화를 탄생시키는 계기가 되었고 현실의 아이돌 산업에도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또한 린민메이 역의 성우이자 보컬 이이지마 마리는 극장판 개봉 당시 아이돌 못지않은 인기를 누리며 팬들 사이에서 실존하는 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이 작품은 감동만을 남긴 것은 아니었습니다. 극장판의 성공 이후 해외 판권을 둘러싼 저작권 분쟁은 수십 년간 애니메이션 업계의 복잡한 문제로 이어졌습니다. 가장 큰 쟁점은 마크로스 저작권 분쟁의 중심에 있던 타츠노코 프로덕션이 일방적으로 해외 판권을 미국 회사 하모니골드에게 넘기면서 시작됐다는 점입니다. 이 때문에 일본 측 제작사들은 해외에서 자유롭게 작품을 유통하지 못했고 수십 년간 복잡한 판권 문제가 계속됐습니다. 하모니골드는 마크로스, 서던크로스, 모스피다를 각각 3개의 세그먼트로 편집해 로보텍이라는 이름으로 방영하였습니다. 더불어 마크로스라는 이름을 미국 내에서 상표로 등록해버리면서 정작 일본 원작자는 자국 콘텐츠를 미국에서 마음대로 활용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일본 본사인 비그웨스트와 스튜디오 누에는 수십 년간 마크로스라는 브랜드로 해외 진출조차 하지 못하는 답답한 상황에 처했었습니다. 2021년에 들어서야 양측이 조정 합의에 도달하며 향후 시리즈의 해외 수출이 가능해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후속작들의 해외 배급이 제한되었고 팬층 확대에 제약이 많았던 것은 아쉬운 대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 기억하고 있나요는 여전히 애니메이션 역사상 최고의 극장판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단순히 TV판의 리메이크라는 범주를 넘어 하나의 독립된 서사와 감정, 철학을 담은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카와모리 쇼지와 마크로스 팀은 이후에도 수많은 후속 시리즈를 제작했지만 사랑, 기억하고 있나요가 남긴 예술성과 감성은 여전히 기준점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그 노래는 팬들의 마음속에 남아있습니다. 내 기억 속에 살아있는 건 당신의 노래였습니다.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